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지난 주말에 고구마를 캐러 갔어요. 7년 동안 쉬었던 땅에 처음 심겨진 고구마. 그야말로 친환경 유기농 고구마입니다.
난
야, 다니, 너 이거 목걸이 만들 수 있는 거 알아? 어릴 적에 만들었던 고구마 줄기 목걸이가 생각났어요. 예쁜가요?
웬일이야. 흙을 부수면 들릴 것 같아요.
주르르 따라 올라오는 고구마가 신기하기만 해요. 작은 토막 하나 심어서 이렇게 여러 개가 나다니 자연은 참 신비로워요. 이렇게 자연은 씨 하나로 50배, 100배 열매를 주는데 사람은 욕심으로 쌓고 또 쌓아서 굶어 죽는 이웃이 생기고 환경이 파괴되는 것이 참 마음 아파요. 생활 속에서 친환경을 조금씩 조금씩 더 실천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환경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요. 요즘 환경보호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실천해야 되는 문제잖아요. 사실 코로나19나 여러 가지 지구 온난화나 이런 것들이 환경에서 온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천하고 있는 아주 간단한 친환경 제품들을 여러분한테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가 수세미인데요. 여러분 수세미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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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쓰잖아요. 플라스틱으로 사용하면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문제도 있고 또 이게 썩지 않기 때문에 환경 오염 문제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친환경 소재로 또 지속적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친환경 소재들의 수세미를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제가 선택한 베스트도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우레탄 소재 수세미였어요. 제가 주부 거의 25년 차인데 수세미를 여러 가지 써봤을 거 아니에요. 이 우레탄 소재 수세미도 써봤어요. 이거 피드백이 좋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얘는 이물질이 너무 잘 끼는 거예요. <laughs> 거품도 잘 나고 스크래치도 안 나는데 그릇 씻기가 참 좋았어요. 근데 너무 이물질이 끼니까 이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 다음에 선택한 거가 이 스테인레스 스틸 수세미예요. 제가 스텐펜을 쓰다 보니까 이게 필요할 것 같아서 썼는데 이거 절대 사지 마세요. <laughs> 무겁고 일단 잘 안 되더라고요. 조금 더 얇았으면 아마 잘 씻겼을 건데 이거는 거의 안 씻기더라고요. 그 다음에 선택한 거가 이거예요. 3M에서 나온 건데 옥수수 전분을 발효시켜서 만든 친환경 소재의 원사를 가지고 만든 건 거예요. 그러니까 소재 자체가 친환경이다 보니까 미세 플라스틱이 설거지를 하면서 우리 몸에 들어올 그런 거는 없는 건 거죠. 그리고 이게 한 겹, 혹겹이잖아요. 그래서 쉽게 건조되기도 하고 거품도 적당하게 잘 나고 그래서 꽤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쓰고 있었어요. 근데 뭔가 조금 더 친환경인 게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런 거를 찾다가 진짜 쑤세미 있죠. 여러분 이 쑤세미 그 식물 아시잖아요. 거기서 난 그 수세미를 사게 된 건 거예요. 사실 친환경 소재를 쓰면 어느 정도 불편함은 조금 감수하는 <laughs> 거잖아요. 그 불편하지만 지구를 위해서, 환경을 위해서 조금 각오하고 샀거든요. 근데요, 세상에요. 너무 좋은 거야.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일단 거품이 너무너무너무 잘 나고요. 가볍고 지금 이게 말라 있어가지고 좀 딱딱하게 느껴지는데 물을 적시면 정말 부드러워져서 스크래치 같은 건 전혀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연 소재 자체가 주는 어떤 특별함이 있더라고요. 또 장점이 얘는 전혀 끼지 않아요. 너무 신기하죠? 엄청 낄 것 같잖아요. 뭐 이거 끼면 사실 대책도 없어요. 뺄 수도 없는데. 근데 전혀 끼지 않고 그리고 금방 마르고 거품도 너무 잘 나고 완전 제가 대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좀 반신반의하면서 이 수세미 한 통을 샀거든요. 이게 긴 거 하나가 오는데 이 반 잘라서 제가 사용한 거예요. 근데 앞으로 저는 이것만 쓸 것 같아요. 여러분도 혹시 친환경 소재를 찾고 계시다면 저 이 수세미 완전 강추입니다. 아, 그리고요, <laughs> 제가 하나 빠뜨렸는데요. 중간에 삼배 수세미도 제가 try를 해봤어요. 근데 이거는 저는 못 쓰겠더라고요. 되게 그냥 젖은 수건으로 이렇게 닦는 느낌? 되게 질퍽하더라고요. 그래서 친환경 소재를 원하신다면 삼베보다는 진짜 수세미 그거가 좋아요. 자, 그 다음 거 소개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행주죠. 저는 사실 키친타올은 거의 안 써요. 일회용은 최대한 줄이는 거가 사실 친환경의 지름길이더라고요. 원래는 제가 이 행주를 사용했어요. 3M 거 국세사 행주. 이거 진짜 좋거든요. 흡수도 잘 되고 잘 빨리고 이거 삶아도 되고. 근데 문제는 이게 폴리 소재라서 그게 조금 마음에 걸렸어요. 그러던 중에 소창행주도 전통적으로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반신반의하며 샀어요. <laughs> 이렇게 개서 쓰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반신반의해서 쓰는데 이거 너무 좋은 거 있죠? 이게 10 좋다면 이거는 한 9 정도? 그 정도로 이게 흡수도 잘 되고요. 그리고 팍팍 삶아도 너무 괜찮고요. 건조가 너무 빨라요. 진짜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막 느껴지는 그런 행주라는 생각이 드는데 매일 과탄산소다와 세제를 가지고 삶고 있어요. 이게 한 겹짜리가 있고 두 겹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두 겹짜리는 그냥 손 닦는 용으로 사용하고 이 한 겹짜리는 식탁 닦는 거나 여러 가지 사용하고 있는데 얘도 완전 대만족입니다. 그래서 얘도 친환경이지만 너무 편리한 소재로 합격입니다. 그 다음 소개하고 싶은 것이 바로 이 허니랩이에요. 여러분 주방에서 사실 비닐하고 일회용 사용 안 하는 거 쉽지 않을 수 있지만 아예 결단을 하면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 쿠킹 호일하고 랩을 사용 안 하는 지 좀 됐어요. 그 랩 대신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허니랩입니다. 자, 이 허니랩은요, 벌의 밀랍하고 나무의 송진하고 코코넛 오일로 만들어진 완전 천연 소재예요. 그래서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항균도 되고 그리고 가습에 굉장히 좋고요. 랩으로 사용했는데 하나도 불편함이 없더라고요. 냉장, 냉동 다 되고 단지 열에만 약하기 때문에 전자레인지나 삶는 거나 이런 거는 안 되지만 너무나 만족스러운 소재였어요. 저는 처음에 사용할 때는 그냥 사서 썼거든요. 만들어진 거를. 이걸 직접 만들기도 되게 쉬워요. 이렇게 잘라서 이 허니랩 그게 녹이는 게 따로 팔거든요. 그걸 녹여서 그냥 이렇게 코팅을 시켜주면 6개월 정도까지는 재사용이 가능해요. 왁스가 거의 사라진다 싶으시면 이걸 다시 왁스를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새 것으로 바꿔주셔도 좋거든요. 이제 제가 이렇게 냉장고에 이렇게 쓰고 있는데 보통 이런 거 하면 랩을 씌우거나 아니면 뭐 통에 넣잖아요. 그런 거 대신 이렇게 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이런 재료를 싸시고 손에 옮겨려 가지고 살짝 녹여주시면 얘가 이렇게 딱 붙어서 정말 공기가 하나도 안 들어가고 변색이 없더라고요. 제가 아보카도도 해보고 다 해봤거든요. 근데 변색 없이 너무 잘 쓸 수 있어요. 사랑하는 저의 친환경 <laughs> 살림템입니다. 여러분도 마음에 드시면 좋겠네요. 허니랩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허니랩 왁스가 팔거든요. 사시면 되고 지금 자른 천은 집에도 꽃무늬 천밖에 없어요. 천연 소재를 하시면 되고요. 면을 사실 때는 뭐 한 30수 정도 사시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 크기면 한 3개 정도면 되더라고요. 더 크면 이제 한 4개 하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약불에다가 해야 되고 그리고 문을 꼭 여시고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연기가 생각보다 많이 나거든요.
이거를 천 위에서 녹이는 방법이 있고, 먼저 왁스를 녹여가지고 천을 담그고 또 해주는 방법이 있는데, 먼저 두 개는 녹이고 하나는 그 위에서 녹이는 방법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두 개를 먼저 녹입니다. 참 자연이라는 게 너무 신비한 게 어떻게 보면 지혜롭고 또 우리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같이 동행한다는 게 참 신비로운 것 같아요. 물론 인간이 만든 어떤 편리함이 있지만 자꾸 요즘 들어서 자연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다 코팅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보이시죠? 이렇게 천이 왁스로 코팅이 되는 게 눈으로 보입니다. 집밥도 되게 중요하지만 친환경도 정말 중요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함께 친환경 막 쓰고 같이 환경을 아름답게 하고 집밥 해가지고 가정도 행복하게 만들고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가 다 흡수가 됐어요, 녹은 거는. 근데 아직도 빈 게 보이죠? 이 위에서 이렇게 녹이시면 됩니다. 눈으로 이렇게 코팅되는 게 보이기 때문에 흡수가 안 된 부분에 살짝만 얹어주시면 금방 흡수가 된답니다. 다 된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여러분들 이 펜은, 이건 펜은 어떡하냐고 막 걱정하시죠? <laughs> 이거 한번 닦아내고요. 세제로 씻으시면 말끔하게 사라진답니다. 자, 다 됐습니다. 짜잔! 금방 말라요. 이게 식으면 그냥 다 된 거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빨리 말라요. 샥, 샥, 샥. 빨리 말라라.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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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그래도 샥 말리고, 그러면 이게 되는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와, <laughs> 당근이 쏙 들어갔어요. 너무 좋죠? 여러분, 우리 이렇게 쉬운 친환경 실천해봐요. 자, 그 다음 제가 소개하고 싶은 것은 이 실리콘 뚜껑이에요. 이거 진짜 사용 많이 하시죠? 이거 정말 좋더라고요. 뚜껑 대신 이렇게, 또 랩 대신 이렇게 씌우면 되는 건데요. 친환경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친환경 소재로 만든 것을 우리가 친환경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이런 거는 사실 실리콘이니까 완전 친환경 소재는 아닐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한번 쓰고 버리는 것보다는 이거를 계속해서 거의 뭐 뭐 거의 영구적은 아니지만 찢어질 때까지는 쓸 수 있는 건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친환경 범주에 들 수 있는 거죠. 일단 일회용이 제일 나쁜 건 거잖아요. 세제를 사용해서 씻으시면 됩니다. 또 삶을 수도 있고요. 씻은 다음에 이렇게 찌개 이렇게 <laughs> 걸어가지고 말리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뭐가 음식이 있잖아요. 그러면 보통은 다른 통에 옮기거나 아니면 랩을 씌우잖아요. 그거 대신에 얘를 이렇게 씌우시면 되는 건 거예요. 그냥 어느 정도 거의 막 흐르거나 그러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편하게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괜찮죠? 이렇게 우리가 친환경 살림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진짜 환경 너무나 소중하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건강하게 좋은 환경에서 살 수 있게끔 우리가 최선을 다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친환경 노력들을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사랑해요.